씨메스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씨메스의 주가가 상승 초기에 이렇게 상승을 준비하고 있을 때 바로 이 포인트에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러한 상승을 예측했던 사람이 있다면 믿음직스럽겠죠. 제가 그렇게 영상을 보내드려가지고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씨메스의 놀라운 측면을 발견하고 이렇게 방송을 해드렸었는데요. 한번 잠깐 보실게요. 4만원, 2차 목표가는 5만원 드리겠습니다. 현재 씨메스가 이렇게 큰 상승 드리고요. 1차 목표가는 4만원, 2차 목표가는 5만원 드리겠습니다. 현재 매수가 현재 27,150원에서 매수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상단을 뚫어내는 이런 힘을 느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도 느꼈고요. 여기에서 27,150원 여기를 뚫고 더 올라갈 거다, 더 올라갈 거고 여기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차 목표가 4만원, 2차 목표가 5만원을 말씀드렸어요. 여기에서 씨메스의 성장력을 느꼈고 거기서 제가 매수 타점을 드렸습니다. 아직 상승하고 있고 여기에서 추가 모멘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1차 목표가 4만원, 2차 목표가 5만원 이렇게 매수 방송을 통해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제가 매수를 추천할 때는 근거가 반드시 있습니다. 근거가 있고 이것이 실현될 것이고 그것이 확실하게 미래에 구현될 거다 라는 가능성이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떠한 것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지 근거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씨메스는 쿠팡과 연계되어 있죠. 예, 로봇 투자, 쿠팡이 투자를 한다는 소식, 여기에 포커스를 맞췄었습니다. 200% 투자를 하겠다. 그래서 씨메스는 찐수의 파트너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씨메스가 상승하기 시작했고 여기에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쿠팡이 자동화 설비를 늘리고 있었고 여기에서 투자한 규모가 약 5억 3,800만 달러, 약 7,559억 원. 쿠팡의 규모가 크죠. 그래서 지난해에 비해서 2배 증가. 쿠팡은 물류 현장에 인공지능과 자동화 로봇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그 파트너가 바로 씨메스였죠. 여기에서 투자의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씨메스를 생각할 때 쿠팡을 빼고는 얘기할 수가 없겠죠. 쿠팡은 정말 국내 1위 fulfillment 센터를 가지고 있죠. 지난해 2천억 투자했었고요. 이렇게 sorting 로봇 등 자율운반 로봇이 되어 있었고요. 씨메스는 AI 비전 로봇 제어 솔루션. 쿠팡이 이렇게 여러모로 씨메스에 공을 들이는 이유는 씨메스가 어떠한 기업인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씨메스 최근에 10월 2일 날 기사가 있었어요. 김현우 씨메스 CTO가 어떠한 그 로켓 배송 자동화 넘어서 휴머노이드 현장 적용을 도전하겠다. 예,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컨셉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고객사 뭐 난제가 많다라고 하면서 바코드 인식하는 시간 현재는 오래 걸린다. 하지만 여기에서 씨메스가 여러모로 자동화해서 성과를 낸 이유는 로켓 배송에서 pick and place 자동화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로봇이 상품을 집고 포장해서 배송하는 과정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예, 이미 쿠팡에서 현실화되고 있고요. 자, 최근에는 대규모 언어 모델을 이용해서 픽GPT 연구를 통해서 로봇이 사람과 대화하며 상황을 이해하고 맥락에 맞게 작업 계획을 세우는 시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씨메스는 여기에서 4분기 성장 모멘텀 재부각이 기대됩니다. 4분기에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 신한투자증권의 보고서를 잠깐 요약하는 기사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국내 최대 fulfillment 기업향 pick picking pick solution 납품 지연. 쿠팡으로 이제 납품하는 게 좀 지연이 됐었죠. 그래서 실망감으로 좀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연중 고점에서 하락했고, 자, 이는 앞에 기사에서도 봤죠. 기사에서도 봤듯이 투자는 늘어날 거예요. 다만 예, 완성률 제고를 위한 일시적 delay다. 그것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빠졌죠. 근데 우려감이 있었죠. 우려감이 있는 이유는 지연된다고 하는데 이게 지연되면서 뭐 취소되거나 뭐 납품이 아예 안 이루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말도 있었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을 그렸었고, 하지만 이 하단이 막혀 있고 하단이 막혀 있으면서 2만원대에서 반등 이루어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25,000원대 지지가 이루어지면서 상승할 거다라는 정확히 저는 예상을 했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씨메스가 올라간다는 관점 하에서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한다면 매도도 정말 잘 이런 관점으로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1차 목표가 4만원이고요. 2차 목표가 5만원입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렇게 변동성이 있겠죠. 이렇게 매물대가 보이시잖아요. 이런 과정에서는 변동성이 있고, 여기서 만약에 변동성이 크다면 단기 매도, 단기 매수 관점으로 이렇게 100주를 가지고 있다면 여기서 100주 매도하고 그다음에 120주 추가 매수, 다음 단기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면 벌써 이것도 20% 추가 수익입니다. 목표가 4만원, 5만원 도달할 때까지 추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기에서 저한테 010-7730에 8354로 지금 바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을 정확히 해서, 매수 타점 좋았잖아요. 예, 다들 그 씨메스 제 방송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 정말 달달하게 얻어가고 계십니다. 아직 매도 관점 아닙니다. 정말 잘 나온 양봉이죠. 깨끗한 양봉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씨메스는 수급 상황도 좋고 여기에서 상승 모멘텀도 좋고요. 지금까지 납품이 지연됐다는 그 우려감을 해소하고 올라가는 자동화 시스템, 이러한 모멘텀이 매우 좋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로 했던 4만원, 5만원 뚫고 올라갈 겁니다. 타점 중요하겠죠? 여기서 이 영상이 도움이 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때 좋아요를 누르시면 뭐 저만 좋은 게 아니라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 좋아요 누르시면서 이러한 관련된 씨메스 관련된 영상도 함께 알고리즘 상에서 더 뜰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좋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씨메스 구독, 좋아요 꼭 제 영상 눌러주시고요. 문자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타점 정확히 보내드려가지고 이렇게 상승하는 씨메스 주가에서 우리가 수익을 정확히 얻어갈 수 있도록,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또 여기서 고민되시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타점을 미리미리 신청하셔서 주가가 급등할 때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씨메스 함께 타점 잡아가도록 하죠. 그렇다면 타점을 어떻게 잘 잡냐, 그러면 매도 타점 잘 잡냐? 라고 물어봤을 때 드릴 말씀 하나 있어요. 제가 매도 타점을 좀 잘 잡아가거든요. 여기에서 잠깐 5초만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명 HJ중공업은 매도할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어떨 때 매도하자고 했냐면요. 34,350원에 매도하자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5분봉인데요. 5분봉 34,350원 딱 찍고 내려왔을 때 5분 만에 찍고 내려왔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HJ중공업은 이렇게 제가 매도 타점 드렸을 때 이럴 때였습니다. 34,350원 보이시죠? 이렇게나 많이 올라온 주식이 고점을 찍고 내려올 때 딱 5분 만에 말씀을 드렸어요. 타점 정확하죠? 타점을 정확하게 방송하면서 드리고 있어요. 근데 방송을 하더라도 늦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방송을 늦게 본다면 당연히 매도도 늦어지겠죠. 뭐 장 끝나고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타까운 구독을 이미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자 신청을 안 하셔가지고 저렇게 타점을 못 잡으셨다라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HJ중공업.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가 타점을 방송하기 전에 보내드리는데 이런 문자 받으실 수 있도록 꼭 저한테 미리미리, 저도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그 저장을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씨메스 주주라고, 씨메스 구독자라고 저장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이제 방송하기 전에 보내드리니까 미리미리 한번 보내주세요. 타점 정확히 보내드리고 제가 수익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릴게요.
수익이 나야 우리가 주식을 거래하는 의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데 부자 누구나 되길 바라지만 좀 행동하는 사람은 적은 것 같아요. 마음은 굴뚝 같죠. 근데 행동을 해야 뭔가 그런 부자 되는 행동을 해야 부자가 될 텐데 그런 행동이 적죠. 그래서 부자가 좀 소수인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부자가 더욱 많은 부를 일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행동해 보십사. 행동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행동해 보자는 거예요. 예, 저에게 연락해 주세요. 연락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자의 모습에 한 걸음 더, 이 씨메스를 통해서 부자의 모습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식거래 하면서 부자가 되는 목표를 가지고 행동을 하는데 주저하게 된다면 뭔가 한 템포 더 늦어지게 되니까요. 여기서 주가, 씨메스 주가 제가 잘 잡아드렸잖아요. 이렇게 상승할 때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갈 거다. 더 올라갈 겁니다. 여기에서 씨메스 동력이 붙을 거예요. 탄력이 붙을 거예요. 모멘텀이 붙을 겁니다. 그렇다면 매도는 잘 한다고 알겠어. 과연 매수는 그 타점은 정확한 거야? 라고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 소개 영상 잠깐 보시고 오실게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길래 타점을 준다고 하는 거냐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저는 세력캐스터고요. 수익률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초대장을 보내드리는데요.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수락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올리면서 어떠한 종목을 거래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의 타점도 말씀드려 볼게요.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어떤 종목을 살지 고민이 사라지게 해드릴 거고요. 언제 사야 할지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도 역시 해결해 드릴 거예요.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요. 지금 010-7730-8354로 문자 주시면 수익률 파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뉴로핏인데요. 뉴로핏은 제가 거래를 해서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고 상승하고 있죠. 잠깐 영상을 보실게요.
후 2만원대까지 1차 상승, 3만원대까지 2차 상승으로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의견을 드렸고요. 뉴로핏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으면서 2만원대에 돌파했고요. 3만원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현재 43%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또 남아있어서 큐리옥스 영상을 잠깐 보실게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level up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제가 날짜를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고 큐리옥스 잠깐 주가를 보시면 제가 9월 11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수익률은 약 43%, 42.8% 정도 되네요. 이렇게 수익률을 잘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문자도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제가 거래를 했을 때 정말 호재 등장으로 방송을 해드렸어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1차 목표가를 34만원, 2차 목표가를 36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한미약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때 날짜 한번 다시 보실게요. 날짜는 이렇게 9월 16일 날 방송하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9월 16일 날 이렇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이 상승해서 수익률은 약 40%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려볼게요. 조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거 남아있어서 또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쭉 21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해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자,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제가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린 게 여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상한가 수익을 주고 달콤한 금요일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게요. 심텍입니다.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자, 여기에서 심텍 말씀드렸고 날짜가 9월 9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9일 날 심텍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9월 9일 날 상승을 딱 준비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수익률은 약 55% 정도의 수익률이 났습니다. 현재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제가 여기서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계좌가 든든하실까 생각해서 여러분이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될 거다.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된다라고 이런 증명 차원에서 뭔가 또 보셔야, 이런 증명을 보셔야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주시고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가 두둑해지기 위해서 문자를 꼭 같이 보내주십사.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수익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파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정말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영상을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던 영상 계속 이어서 분석해 드릴게요. 잘 보고 오셨나요? 실제로 씨메스가 상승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은 이때 정도부터였습니다. 여기에서 보이시죠? 이렇게 거래량 증가했다가 쭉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내려왔습니다. 거래량 감소하면서 이렇게 박스 형태를 만들었고, 이 박스 형태의 하단을 지지하면서 2만원을 지지하는 흐름을 보고 상승하겠구나. 근데 언제 상승할까 궁금은 했죠. 근데 씨메스가 이렇게 상승할 거라 예상을 하고 여기에서 거래량을 붙일 때 여기서부터 저는 올라갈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이렇게 하락했다가 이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또 패턴은 비슷하죠. 거래량이 증가할 때 올라가고 거래량이 감소할 때 수렴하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 증가했을 때 이때 우리가 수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씨메스는 쿠팡에 대한 납품지연, fulfillment center 납품지연으로 하락을 해왔죠. 하지만 이제 그 납품지연 이슈가 우려가 해소가 되고 씨메스의 상승 탄력이 붙으면서 이렇게 상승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확한 지점을 잘 잡았죠. 여기에서 포인트를 잘 잡았습니다. 투자의 맥점은 바로 주식 투자의 맥점은 여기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아가는 것에 있죠. 씨메스 예전에 상승했던 탄력을 다시 찾아올 겁니다. 여기에서 올라갈 거라 확신하고요. 뭐 1차 목표가 4만원, 2차 목표가 5만원 제시해드렸고, 다만 여기에서 변동폭 반드시 있을 거니까 이에 대비해서 변동폭이 있을 때 어떻게 대응하시나요? 혼자 대응하시죠. 근데 하루 종일 이제 저는 주식을 보고 있죠. 주식을 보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옆에 있다면 좀 믿음직스럽지 않을까요? 예. 그리고 생업이 다 있으시잖아요. 생업이 다 있으시니까 여기에서 생업 하시면서 뭐 예를 들어 뭐 근무하시다가 막 화장실 가서 주식 단타는 아니지만 주식 이렇게 매수 매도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잖아요. 계속 보고 있고 주식장 계속 띄워놓고 있고, 그 고용주 입장에서는 뭐 사장 입장에서는 상사 입장에서는 안 좋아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런 상황을 제가 막아드리겠다 이겁니다. 제 타점 잘 잡아드려서 매도할 때 딱 문자 보내드리고 매수할 때 딱 문자 보내드리고 여기에서 타점이다 그러면은 매수 바로 잠깐 이렇게 시간 내서 뭐 담배 피러 가시는 분들 잠깐 담배 피러 갔다가 또는 차 한잔 하시다가 다다다닥 해가지고 타점 잡아놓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여유 있게 생활하면서 그리고 또한 우리가 주식으로 생활의 질도 올릴 수 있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해결해 드립니다. 세력캐스터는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채널이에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목표가 있다면 10만 구독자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이 10만 구독자를 모을 수 있을까? 내가 채널 유튜버로서 성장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더니 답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는 거더라고요. 당연히 수익을 내다 보면 소문이 좀 퍼질 거고, 그렇다 보면 옆 사람 지인들한테도 얘기를 해주실 거고, 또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늘어날 거고, 그래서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겠다. 그래서 타점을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매수 타점 잘 잡아드렸으니까 이제 수익으로 우리 매도 타점 잘 잡아서 급등할 때 잘 매도하자고요. 씨메스, 쿠팡 모멘텀, 그리고 휴머노이드 모멘텀, 자동화 모멘텀, AI, 로봇 가지고 있는 상승하는 주식입니다. 상승할 거고 우리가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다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럴 때 단기 매도 단기 매수 타점을 드릴 수도 있고, 여기에서 목표가로 홀딩으로, 이게 짧다면 그냥 홀딩해서 목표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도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타점을 잘 잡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 수익 구간이니까요. 수익 구간에서 매도 예술적으로 해서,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에서 정말 잘 매도 타점 잡아서 수익 내는 계좌로 만들고 우리 모두 더욱더 행복해지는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씨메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